질문 올라온 거 풀이해 줄게요. 중복조합에 관련된 걸 질문했는데 중복조합 개념을 아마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질문자가 요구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할게. 먼저 정수의 순서쌍 개수에 대해서 물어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제일 흔하게 나오는 x, y, z 다 더해서 10일 때 음이 아닌 정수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음이 아닌, 그게 중요한 거야. 음이 아니라는 건 0도 되는 거지. 그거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물어봐. 그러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자. 이거는 10, 0, 0도 되고 뭐 3, 2, 3, 5도 되고 0, 0, 10도 되고 많잖아. 무수히만큼. 그걸 어떻게 대응시킬 거냐면 10, 0, 0을 x가 10개 라고 생각하는 거야. X가 10개. 그 다음에 x 2개, 뭐 y 3개, z 5개 이렇게. 아니면 z만 10개. 그러면 x가 10개라고 하면 10, 0, 0 이렇게 순서쌍이 되는 거고, 얘는 2, 3, 5 이렇게 순서쌍이 되는 거고, 무수히 많겠지? 이 안에 0, 0, 10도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거의 개수를 세는 건데, 이 순서쌍의 개수는 결국 이거의 개수를 세는 건데, x, y, z 문자 3개밖에 없잖아. 종류가 3개 중에서 몇 개 뽑았어? 10개를 뽑은 거야. 이게 다 10개씩이니까 중복을 허락했어. 그래서 바로 뭐가 되냐면 3H10이 되는 거야. 아마 많이 봤을 거야. 이거 순서의 개수 3H10. 이거 계산하는 거는 질문하는 학생이 알 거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안 해주겠어, 계산은. 그래서 3H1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이번에는 두 번째가 뭐냐면 전개식에서 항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10승, 이거 을날이 많을 거 아니야? 이거 다 전개하면 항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냐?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어떤 꼴이야? 항상 항이 AX승, BY승, CZ승 꼴이 될 거야. 뭐 예를 들어 가지고 A의 뭐 예를 들어 A의 제곱, B의 3승, C의 5승 뭐 이런 것도 있고, A의 10승만도 있고. 자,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은 뭐냐면 얘는 10승이니까 요거 3개 더하면 무조건 10이 돼야 돼, 일단. 그지? 이게 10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요, 여기서 A의 10승이라는 거는 결국 X가 10이고 00이라는 뜻 아니야. 00. 00이라는 뜻이니까 결국은 요거는 이 문제에 그대로 대응되는 거야. 다 더해서 10. 그러니까 이것도 답은 그냥 3H 10 되겠어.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다음에 또 해요, 질문.